간략하게 펀앤하비 소개를 한다면 어떻게 해주실 수 있을지.
네, 펀앤하비는 친환경 페인트를 수입하는 수입업체고요. 현재 지금 손잡이닷컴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는 제너럴 피니시 밀크 페인트를 수입하는 수입업체입니다.
네.
봄단장 하면 일단은 이제 색상을 바꾸는 것들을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요. 일단은 이제 실내에서 칠하시는 게 냄새가 나지 않아야 되는 거니까 저희가 있는 페인트 중에서 밀러 페인트라고 실내 내부에 칠할 수 있는 친환경 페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칼라를 맞춰서 실내 내부 벽을 리폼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가구 같은 거는 워낙 많이들 알고 계시는 밀크 페인트로 리폼을 하시면은 집이 많이 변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저희는 그 세 가지 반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 반을 선택을 해서 내가 필요한 강의만 들을 수 있다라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다른 곳의 강의들을 보면 몇 주씩 이렇게 교육이 있는데 저희는 단일 1회 교육이어갖고요. 그 한 반에 내가 꼭 원하는 그 수업만 이렇게 선택을 해서 들을 수 있다라는 게 큰 장점이고, 그리고 수입 업체가 교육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또 다양한 페인트를 많이 또 접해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제가 이제 손잡이닷컴하고 <laughs> 교육을 진행을 한 지 한 2007년부터 <laughs> 교육을 진행을 했는데요. 글쎄요, 이렇게 추억담이 매번 다 추억담이지만 그때보다 지금이 말이 굉장히 느려졌다는 게 <laughs> 추억담이고, 그리고 이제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워낙 손잡이닷컴 유명하다 보니까, 예, 어디 가나 저를 많이 봤다 그러시, 저는 한 번도 못 본, 예, 얼굴이 많이 알려졌다는 게 좀 많이 변화가 된 것 같네요. 예. 네, 저 손잡이닷컴에서 아이디어를 많이 <laughs> 얻어요. 아니, 뭐 이렇게 특정하게 홈페이지라든지 쇼핑몰 알리려고 하는 건 아닌데, 그냥 좀 많이 고민은 사실 많이 되거든요. 왜냐면 좀 더 품질 좋은 거를 반제품을 가지고 가시게끔 하기 위해서. 그래서 뭐 인터넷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요즘 워낙 블로그들이 다 잘 돼 있어서 그런 것, 아니면은 뭐 잡지 같은 데서 많이 또 얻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소품 가게 가면 그런 거를 제가 복잡한 거는 이제 스케치 한번 해보고 간단하게 또 만들어서 또 하기도 진행을 하기도 하고요. 근데 뭐 언제 강좌라고는 말씀은 드리기가 좀 그런데, 그때 이제 강좌를 듣고 많은 분들이 저희들 생각에는 가셔서 이제 다 페인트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그렇지 않잖아요. 근데 어떤 분이 이제 그 페인트를 배우시고 가서 직접 리폼을 하셨대요. 근데 그분이 전혀 페인트에 관심이 없으셨는데 그것을 계기로 인해서 뭐 블로그도 만들고 하셨다 그러면서 저희 쪽으로 업체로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반응들을 볼 때가 가장 제일 보람이 있지 않나 싶어요. 예.
네.
그래서 페인트의 매력은 좀 중독성이 아닌가 <laughs> 싶어요. 예, 예술성도 뛰어나지만 한번 빠지게 되면 예, 빠져나올 수가 없는, 예. 어떤 분은 이제 칠을 하시다가 시계가 울리더래요. 그래서 시간을 보니까 그 다음날 알람 맞춰놓은 게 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렇게 페인트의 매력은 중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저희가 이제 기획을 하고 있는 페인트가 있는데요. 이제 시중에 이제 저희가 수입업체이다 보니까 국산 페인트랑 비교를 해서 가격이 그렇게 많이 저렴하지를 못해요. 근데 이제 올해 그 가격대를 조금 조정이 될 만한 그런 페인트를 수입할 예정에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 페인트 중에서 많이 기능성들을 가진 페인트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예전에는 이제 많이 전문화돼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만 공급을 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많은 소비층들에게 오픈을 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제가 가장 수업 때도 많이 쓰고 또 이제 작업할 때도 많이 쓰는 페인트 중에 하나가 제너럴 피니시 브랜드 중에 수성 스테인도 많이 쓰고요. 밀크 페인트, 그리고 오늘 이제 작업을 했었던 분말 밀크 페인트, 제가 제일 좋아하는 <laughs> 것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분말 밀크 페인트가 광이 없고 되게 빈티지하고 shabby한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페인트를 가장 좋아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